안녕하세요 여러분, 최광문의 재즈노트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그녀의 아버지는 재즈와 팝의 전설인 냇 킹 콜이었습니다. 그녀는 어렸을 때부터 아버지의 영향을 받으며 싱어에 대한 꿈을 키우기도 했지만 음악계의 밝은 면보다 어두운 면을 더 잘 알았던 어머니는 그녀가 음악을 하는 것에 반대했었죠. 아버지의 너무 이른 죽음에 슬퍼할 겨를도 없었고 피는 속일 수 없듯 어머니 몰래 음악을 시작하며 큰 성공을 거두게 됩니다. 그 후 그녀 역시 마약 중독에 빠져들게 되고 이혼 등으로 자신의 인생에서 힘든 나날을 보냈지만 천구백구십일 년 아버지 냇 킹 콜이 생전 녹음했던 Unforgettable을 자신의 목소리에 입혀 듀엣곡을 발표, 그래미 일곱 개 부분을 수상하는 인생 최고의 절정기를 맞이하게 되죠. 칠십 년대 소울 음악을 기반으로 음악을 시작, 팔십 년대 팝 중심의 알앤비로 성공하였고 구십 년대부터 이천십 년 초반까지 전통 팝 재즈를 기반으로 아버지의 뒤를 따른 보컬리스트 나탈리 콜입니다. 그녀의 목소리에는 소울, 알앤비에서 느껴지는 파워뿐만 아니라 아버지 냇 킹 콜과 같이 부드러우면서도 가녀린 목소리가 매력적입니다. 냇 킹 콜의 Unforgettable은 영화나 씨에프 등에도 많이 쓰이며 우리나라에도 잘 알려져 있죠. 이 곡은 나탈리 콜에 의해 다시 불려지며 많은 대중들에게 큰 감동을 줬습니다. 어머니 역시 듀크 엘링턴 오케스트라의 가수 마리아 콜이었으며 그녀는 어렸을 때부터 엘라 피츠제럴드와 프랭크 시나트라 같은 당대 유명한 사람들에 둘러싸여 자랐습니다. 나탈리 콜은 로스앤젤레스 행콕 공원 지역의 저택에서 유복하게 자랐으며 아버지의 크리스마스 앨범들 중 하나에서 노래를 부르고 열한 살까지 공연을 함께하기도 하였죠. 나탈리 콜이 열다섯 살 되던 해 그녀의 인생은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아버지는 갑작스럽게 암으로 세상을 떠났고 어머니는 나탈리에게 아버지의 병조차 알리지 않을 정도로 그녀의 어머니는 그녀가 공부에 전념하길 바랬죠. 그 후 대학에서 아동 심리학을 전공하였고 이 시점에서 그녀는 음악을 다시 하기로 결심, 밤마다 다양한 장소에서 공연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헤로인 등의 마약 중독에 빠져든 것도 바로 이때였죠. 그녀가 냇 킹 콜의 딸이라는 사실은 분명 그녀의 음악 활동에 도움을 주었습니다. 천구백칠십오 년 데뷔 싱글 This Will Be는 알앤비 차트 일 위에 오르고 이듬해 천구백칠십육 년에는 그래미 베스트 여성 알앤비 보컬상과 신인상을 수상하는 영예를 누리게 됩니다.
그 후 그녀는 연이어 많은 앨범들을 성공시키고 티비 출연으로 화려한 칠십 년대를 보냈지만 팔십 년대부터는 힘든 나날이 시작되었습니다. 나탈리 콜의 앨범 프로듀서와 작곡자였던 마빈 얀씨와 결혼하고 아들 로비를 낳게 되죠. 하지만 마약 중독으로 집에서 취해 즐기고 있을 때 자신의 아들은 수영장에 빠지게 되고 익사 직전까지 가게 됩니다. 그리고 마빈 얀씨와 짧은 결혼 생활은 마감하게 되죠. 이러한 그녀의 사생활 문제로 인해 음반 회사와도 재계약하지 못하게 되고 결국 미네소타주의 헤이즐든 약물치료 시설에서 재활치료를 받게 됩니다. 이후 그녀는 서서히 부활하기 시작하였죠. 천구백팔십칠 년에 발표된 Jump Start, I Live for Your Love, Pink Cadillac 등의 곡들을 연달아 히트시킵니다. 그리고 크리스마스 시즌이 되면 항상 흘러나오는 아버지의 노래에서 그녀는 알앤비가 아닌 다른 음반을 녹음을 결심하게 되는데요. 바로 빌보드 앨범 차트 일 위에 오른 With Love입니다. 아버지께 경의를 표하며 가족들의 도움과 격려로 천구백구십일 년 탄생된 이 음반은 그래미상을 무려 일곱 개나 수상하였죠. 나탈리 콜 하면 대표되는 음반 중 하나이며 당시 오디오 기술의 발전으로 아버지와 멋진 듀엣곡 Unforgettable과 LOVE, Love 등 냇 킹 콜의 명곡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앨범은 그녀의 모든 경력을 하나로 정의하는 앨범이 되었습니다. 그 후 시간이 흐르면서 나탈리 콜의 목소리는 아버지를 연상시키는 듯한 따뜻한 부드러움을 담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아버지와 같이 스탠다드 재즈와 크리스마스 캐롤 녹음 등으로 활발한 활동을 이어갔지만 초창기 마약 중독 때문에 잠복해 있던 C형 간염으로 신장 이식 후 결국 합병증과 신부전으로 이천십오 년 안타깝게 눈을 감게 됩니다. 재즈와 알앤비의 경계를 넘나들며 구십 년대 중반 최고의 스탠다드 재즈 보컬로 인기를 누렸던 그녀는 중년의 나이가 되면서 아버지의 발자취를 따랐습니다. 그리고 많은 팬들에게 잊을 수 없는 감동을 선사했죠. 오늘의 이야기와 영상은 그녀의 자전적 장편 영화 Living for Love를 참고하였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구독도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다음 이 시간에 유익한 뮤지션 및 앨범 이야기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